밤이 되면 우울하다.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뭐 말을 못하겠고.
단짝 친구가 에스엔에스 카톡 프로필을 하나 바꿨을 뿐인데 그게 어떤 의미인지.
음, 맞아. 초등학교에서 아이들 만난 지 십이 년째 됐습니다. 황고은입니다.
네, 저는 구 년차 초등교사 올해 육 학년 담임인 김수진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는 아웃박스 소속 교사들이고요. 여자답게 남자답게 말고 나답게 이런 주제를 가지고 성평등 수업을 만들고 있는 교사 모임이에요. 저희는 이 책에서 사 장에 같이 참여를 했는데요. 소녀들이 사춘기에 마음의 변화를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이 있잖아요. 자기 몸에 대해서 긍정하지 못하는 거라든가, 불편한 말을 들었는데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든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런 조언을 담은 이야기를 넣었고요. 아웃박스에서 다섯 명의 선생님들이 참여해 주었습니다. 성교육하기 전에 항상 아이들한테 어떤 감정의 변화를 겪고 있냐 이런 질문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밤이 되면 우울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뭐 말을 못하겠고 감정이 엄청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이렇게 롤러코스터 타는 것 같다.
또 외모 때문에 걱정을 또 많이 하는 친구들도 있고, 단짝 친구가 에스엔에스 카톡 프로필을 하나 바꿨을 뿐인데 그게 어떤 의미인지, 이게 나를 향한 얘긴가 나를 욕하는 건가 걱정하면서 막 잠을 못 자기도 하고, 그러니까 굉장히 미묘한 감정들이 이렇게 들쑥날쑥하는 그런 변화들이 좀 있더라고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맞아. 카톡 프로필도 그냥 난 너 이런 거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애들이 그런 얘기를 할 줄을 모르고 서로 갈등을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경험이 적으니까 마음 다치게 하는 일만 주고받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치.
청소년기에 했던 방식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사람들이 그때 감정을 어떤 식으로 다뤄봤냐가 습관처럼 남아서 성인이 돼서도 일견 뭐 미성숙하다고 이야기하는 그런 방식을 되풀이하게 되는 것 같은데 청소년기 때 그런 걸 좀 배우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고, 아이들이 자기의 감정을 들여다보는 경험 자체를 하지 않은 채로 이렇게 굉장히 서툰 상태로 자란다는 어, 생각이 들어서.
그냥 그 감정 그냥 아 짜증난다 이렇게만 표현하는데 그 짜증 막 <laughs> 대박 헐 짜증나 이 세 단어로 다 표현되는데 사실은 그 짜증나는 감정에는 부끄러움이 있을 수도 있고 쑥스러움이 있을 수도 있고 어떤 감정인지를 조금 자세히 들여다보고 그거를 표현하는 단어들이 사실 많은데
맞아. 대박. <laughs> 음. 음. 아, 난 지금 부끄러워서 그러는 거구나. 난 지금 섭섭한 거구나.
음.
이렇게 이름을 붙이기만 해도 좀 가라앉고 정리가 되는 게 있으니까 그런 연습을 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어.
근데 그 챙김을 할 수 있는 가이드가 나온 거죠. <laughs> <laughs> 어때?
어, 잘했어요.
자연스러웠나? 책 제목은 소녀들을 위한 내 마음 안내서이고요. 소녀들을 위한 내 몸 안내서와 이제 이렇게 세트로 이루어져 있는 책이고,
음. 네, 작년에 소녀들을 위한 내 몸 안내서를 학급문고로 뒀는데 친구들이 되게 잘 읽었거든요. 근데 소녀들을 위한 내 몸 안내서, 소년들을 위한 내 몸 안내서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 마음을 다루는 책이 이 다음에 속편으로 나온 거예요.
사실 이 거울 앞에서 나를 당당히 마주하는 것부터가 사실 시작인데 어렵거든요. 이 혼란스러운 감정을 마주하고 이제 마음을 좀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굉장히 구체적인 방법들이 잘 안내되어 있는 책입니다. 책 육십팔 쪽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자 감사일기 쓰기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 공책이나 종이 몇 장을 준비해봐. 맨 위에 오늘의 날짜와 요일을 적고 오늘 감사하다고 느낀 일들을 적어봐. 사소해도 괜찮아. 무엇이든 감사한 일이 될 수 있거든. 점심때 스파게티를 먹은 일이나 심부름하고 받은 칭찬, 새로 사귄 친구, 생각보다 훨씬 많을 거야. 우리가 안 좋은 생각을 많이 하고 부정적인 감정을 많이 생각하지만 사실은 행복하고 즐거웠던 일들도 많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되게 사소한 일들을 하나하나 좀 생각해 보면서 감사일기를 쓰면은 마음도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변화하는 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음. 음. 일기 쓴다고 하니까 생각나는데 아까 이름 붙이기라고 말했던 것처럼 내가 지금 친구한테 엄청 섭섭해.
음.
그러면은 그 친구한테 가서 따다다닥 말을 하는 게 아니라 글로 먼저 적어보거든요.
음.
책에서도 그게 소개가 되어 있는데 내 감정이 어떤지 쓰는 것만으로도 좀 정돈되는 게 있어요. 이름을 붙이기 전에는 혼란스러운 상태였다가 아, 내가 섭섭한 게 이것 때문이었구나. 사실 쓰고 보니 별거 아니네? 이런 생각도 들 수 있고 정리가 되면서 친구한테 전달할 때 너무 감정적이지 않은 상태로 전달하게 될 수도 있고 날 것 그대로 글로 적어본다? 이런 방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삼십팔 쪽에 있는 기분이 좋아지게 하는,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음. 이렇게 선 긋는 것처럼 되어 있네요. 하나씩 그어볼까요?
네.
나의 가장 친한 친구가 다른 친구와 시간을 더 많이 보내서 속상할 때. 아, 가봅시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기 돌봄.
보디랭귀지 바꾸기.
난 자기 돌봄 활동하기.
오. 자기 돌봄 활동이 뭐예요?
친한 친구가 지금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친구랑 놀고 있으니까 내가 지금 혼자만의 시간을 갖게 된 거잖아요.
음.
그랬을 때 어, 나는 혼자서도 이렇게 재미있게 좀 지, 즐길 수 있구나. 내 마음을 좀 챙기는 그런 방법을 찾아보는 거죠. 맛있는 걸 먹을 수도 있고 좋아하는 음악을 들을 수도 있고.
음. 음. 저는 그 친구를 꼬시는 거예요. <laughs> 친구한테 좀 더 적극적으로 다가가거나 아니면 더 막 곁을 맴돈다거나 어, 이 친구랑 더 시간을 많이 보내고 싶다는 걸 표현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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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학 퀴즈를 잘 풀고 난 뒤 스스로가 자랑스러울 때.
하나, 둘, 셋. 보디랭귀지 바꾸기.
보디랭귀지 바꾸기.
<laughs>
<laughs> 뭐 어떻게 바꾸실 거예요?
아니, 자랑스러운 걸 당당하게 드러낼 수도 있고, 교실에서 <laughs> 내가 너무 잘난 척하면 안 되니까 그런 거를 좀 이제 그냥 나만이 알 수 있는 바디랭귀지로 바꿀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응. 아. 아, 그런 의미구나.
왜 바디랭귀지 바꾸기죠?
저 그냥 항상 제가 뭔가 잘했을 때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저 스스로도 기분이 좋아지고 주변 사람들도 그냥 우, 웃던데요.
어,
음.
음, 좋네요. 마지막. 마음이 울적하고 좋아하는 일도 하고 싶지 않을 때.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음 챙김 연습하기.
자기 돌봄 활동하기. 저는 그 마음이 울적한 느낌이 든다는 걸 잘 모르는 편인데 만약에 그걸 알아차리게 된다 그러면 저는 운동하거나 글 쓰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요.
음.
근데 그게 자기 돌봄 활동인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마음 챙김이나 자기 돌봄이나 결국 내가 하는 활동은 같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너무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 그냥 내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 좀 들여다보는 거? 뭐 꼭 막 모든 걸 열심히 할 필요는 없으니까 좀 그 울적한 상태도 있을 수 있잖아요.
맞아.
울적한 게 안 좋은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우울한 감정이 드는 게 너무 당연한데 그러면 안 되는 것처럼 교육을 받는 것도 문제라고 생각해요.
음. 음.
그래서 어, 좀 울적하면 울적한 대로 냅두면 좋은데 이게 자기를 괴롭힌다면 나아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거였죠?
음, 음, 음.
<laughs>
그렇습니다. 저희 몇 개나 맞았죠?
여기 맞고 틀린 건 없죠. 각자 또 방법이 다 다른 거니까 어떤 방식으로든 내 감정을 좋은 걸로 좀 변화시키려고 할 때 이런 방법이 나한테 좋다라는 거를 연습해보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이걸 친구랑 같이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방금 우리가 한 것처럼 정답이 있는 건 아니지만 맞으면 하이파이브하고 기분은 좋잖아요.
음. 맞아, 맞아요. 그리고 또 다양한 방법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어. 어, 그치. 얘 여기 없는 방법, 욕을 한다든가 뭐 <laughs> 그런 거에 대해서 친구랑 얘기를 하면서 좀 풀어볼 수 있지 않을까?
그쵸. <laughs> 음.
이것저것 교실에서 진짜 모든 걸 다 잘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필기를 하는 걸 제가 보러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던 중에 그 친구 공책을 이렇게 봤는데 그 친구가 공책을 약간 이렇게 하면서 아, 제가 글씨를 못 써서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글씨를 잘 쓰고 못 쓴 게 어딨어, 그냥 너 글씨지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자리에서 조용히 막 울었거든요. 자리에서. 여자인데 글씨가 왜 이러니 이런 얘기를 어른들은 지나가면서 한 번씩만 하는데 이 아이는 계속 들으면서 자란 거예요. 이런 이야기를 계속 듣다가 그게 뭐 대수야 이런 얘기를 이제 처음 들어본 거죠. 그걸 보면서 여자다운 게 뭐길래, 여자애 같지 않게 라는 말이 뭐길래 아이들을 이렇게 서럽게 만드나, <laughs> 그걸로부터 아이들이 좀 자유로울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젠더 감수성 교육이 아이들에게 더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젠더 감수성 그런 것 같아요. 여자다운 거, 남자다운 거 없고 그냥 각자 다운 거다. 그리고 그렇게 여자다운 걸 남자다운 걸 강요하거나 하는 그런 행동이 무례한 거라는 걸 알려주는 게 젠더 감수성인 것 같거든요.
음.
젠더 감수성 의미가 뭐죠?
<laughs> 제가 일 학년 친구들한테 좋아하는 장난감을 가져오라고 했던 적이 있었는데, 여자친구들은 인형이라든지 뭐 카드놀이, 뭐 이렇게 조그만 소품 인형들 이런 걸 많이 가져오고, 남자친구들은 총이나 칼 아니면 싸우는 팽이 이런 것들을 많이 가져왔었거든요.
팽이.
일 학년 때부터 그렇게 뭔가 여자다움, 남자다움이 좀 나눠져 있는 게 보이더라고요.
음.
아이들이 노는 그런 모습에서도. 근데 이제 그게 그냥 놀고 즐거우면 되는 건데 그게 아니라 어떤 하나의 속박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남자친구인데 인형을 갖고 온 친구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남자친구들이랑도 잘 어울리지 못하고 그렇다고 여자친구들이랑 인형을 갖고 잘 노는 것도 아니었어요.
안 껴주는 거죠.
어, 안 껴주는 거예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여자, 남자라는 그 고정관념과 그 틀에 갇혀서 같이 어울려 놀지 못하고 좀 세상을 반쪽짜리로 살아가게 되는 건 아닐까라는 좀 아쉬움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좀 넓혀주고, 이거 좀 고정관념 아니야? 이거 좀 깰 수 있지 않아? 이렇게 좀 예민하게 생각해 보는 것. 그게 젠더 감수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예민하게 바라보는 힘을 같이 길러주면 어떨까 생각해서 젠더 감수성 수업을 좀 하게 되었거든요.
아까 그 남학생이 앞으로 장난감 가져오세요 하면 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거 안 가져오고 친구들 눈치 볼 것 같은 거예요.
음.
사회가 말하는 어떤 모습을 자꾸 맞추려고 할 것 같은데 그냥 거기서부터 좀 더 자유로웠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죠. 손이 있으면 손이 뭘 잘 쥐는지 이런 걸 생각하기 전에 이 손이 큰지 작은지 하얀지 털이 많은지 보여지는 모습에 자꾸 신경 쓰게 되는 게 있잖아요. 그거에 너무 얽매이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적어놨거든요. 제가 준 팁이 있어요. 이 책에 나온 팁이 있어요. 뭐냐면 지금 몸에 대한 지적을 저한테 하고 계신 게 굉장히 무례하네요 라는 신호를 주는 건데, 친구가 약간 뭐 요새 살 좀 쪘네? 뭐 이런 이야기를 한다면 어 지금 내 몸 평가하는 것 같은데 맞아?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친구가 아 내가 지금 몸을 평가하고 있는 거구나 라는 판단을 할 수 있게 얘기해 준다거나 내 몸 내가 알아서 할게 이렇게 톡 쏴준다거나.
음.
네.
이거를 막 우리가 해보는 거야. <laughs> 그랬을 때 연, 연기처럼 해보면 어떨까? <laughs>
벌써 기분이 나쁜데? <laughs>
여, 여자 발이 왜 이렇게 커? 어, 너무 큰 거 아니야? 발 몇이야?
이백오십.
끝이에요? <laughs>
<laughs> 어, 이것도 방법이에요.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이게 뭐 대수냐 이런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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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당황해서 더 이상 얘기가 안 나오네요.
<laughs>
아, 여자 발이 왜 이렇게 커? 발 몇이야?
뭐야, 지금 몸 평가하는 거야?
아, 내가 평가한 건가? <laughs> 아, 여자 발이 왜 이렇게 커?
너무
완전 <laughs> 왕발이네.
다시. 제가 발 큰 거에 진짜 그 콤플렉스였단 말이에요, 학창 시절에. 근데 아마 청소년들이 특히 어른에게 이런 대꾸를 하기는 너무 어려울 거거든요.
맞아.
얘기를 못하는 경우가 훨씬 많을 텐데 어른들도 잘 못해요. 저도 오늘 되게 많이 참았어요. <laughs> 얘기를 하기가 어려운 게 너무 당연해서 못하더라도 너네 잘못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항상 하고 싶어요.
맞아. 그 모든 사람을 설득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내 마음이 다치지 않고 지금 이게 잘못됐다는 걸 내가 알기만 해도 괜찮다고 저는, 저희는 생각하거든요.
이 사장에 보면 몸에 대해서 불쾌한 경험을 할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워크시트로 거절을 연습해보는 장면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내가 불쾌하다, 싫다라는 그런 상황이 혹시 왔을 때 얘기할 수 있게 좀 연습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학교에서도 성교육할 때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아이들이 거절을 아예 배우지 않고 자라요.
음.
그 실제로 거절을 한다고 한들 어른들이 들어주지도 않고 거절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잘 모르고 계속 크는데 여기서라도 이제 연습을 한번 해보고 실제로 내가 정말로 거절해야겠다라는 상황이 왔을 때 좀 더 쉽게 거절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챕터입니다. 책이 일단 굉장히 컬러풀하고 예쁩니다. 저는 읽을 때 이 심미적인 경험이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읽고 싶게 만드는 요소들이 곳곳에 있어요. 그래서 되게 호기심 있게 읽을 수 있고 이제 아까 한 것처럼 워크시트라든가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볼래 하고 시뮬레이션 해보는 상황이라든지 되게 구체적인 연습을 할 수 있는 장면들이 되게 많이 나오니까
음. 두루뭉술하지 않고 진짜 좀 실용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추천 영화나 추천 도서 같은 것도 있거든요. 내 감정을 다스리고 멋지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런 자료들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실용적이다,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일단 겁내지 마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요. 그냥 감정은 머물다가 지나가는 것인데 내가 이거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면 더 나한테 오래 남는 것 같거든요. 난 지금 화났구나, 난 지금 슬프구나, 난 지금 섭섭하구나 이런 감정들이 자기한테 몰아치는 거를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지금 이런 감정이구나 라는 거를 잘 마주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음.
수진쌤은요?
표현하지 않으면 이 마음이 넘쳐 흐르거든요. 근데 그 넘쳐 흐른다는 건 내가 주체할 수 없다라는 의미고, 그러기 전에 내 마음을 좀 비워내기 위해서 저는 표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 마음이 주체하지 못할 정도로 울컥 나오기 전에 비워내고 좀 건강하게 표현하는 방법을 연습해 나가면 좀 불안한 감정이 좀 차분하게 좀 정리되지 않을까. 뭔가 친구들에게 얘기해도 해결되지 못할 고민이라고 생각이 되면 그러니까 좀 믿을 만한 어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사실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그렇죠?
음.
그 실제로는 뭐랄까 집에서 눌려있는 쪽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애들이 막 짜증을 부리긴 하지만 의사결정의 권한이 없, 없는 편이 많잖아요, 청소년들이.
음, 음,
그래서 가족들이 더 먼저 이 친구가 어떤 욕구를 가지고 있는지를 좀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거를 항상 양육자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어요.
음,
음. 하나 주문 같은 걸 주자면 그러면 좀 어때?
음, 음,
이런 거? 음, 그런 걸 하나씩 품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오늘 되게 우울하네? 뭐, 그럼 좀 어때?
음.
어, 연습해 볼까요? <laughs> 그럴 수도 있지.
그러면 좀 어때?
음, 이렇게.
음.